열 경기 나왔고요. 삼 승 이 패 사 점 삼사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는 헤일 선수입니다.
네.
스물여섯, 여덟 경기 등판했고요. 십 승 십이 패 사 점 팔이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시즌 타율은 이 할 팔 푼을 기록하고 있는 문규현. 땅볼 타고 이번엔 내야를 건너갑니다. 센터 쪽에 안타. 삼 구 왼쪽 튀어오르면서 외야로 빠져나가는데요. 아, 지금 근데 김혜성 선수가 괜찮나요?
완전히 튀어 올랐죠.
어우,
어우, 큰일 날 뻔했어요.
김혜성 선수가 그라운드를 빠져나가고 있는데, 예.
네.
이 구 방망이 부러지면서 타구 속도가 늦춰졌는데 맨손 캐치 일 루 빗나갔습니다. 일 루에서 세이프. 번즈의 내야 안타까지 더해지면서 이제 이 사 만루 기회까지 이어가고 있는 롯데자이언츠입니다.
야, 지금은 정근우 선수가 실점을 하나 막았습니다.
예, 원투의 카운트 바깥쪽 삼진아웃. 안중열을 삼진으로 돌려 세우면서
무기를 많이 이용할 필요가 있습니다.
네, 어, 처음으로 뜬 공이 나왔는데요.
야, 처음 떴어요.
<laughs> 예, 왼쪽이고요.
오, 굉장히 오래.
좌익수, 좌익수, 어허, 잡지 못했습니다.
어,
최진행이 놓치면서 전준우가 이 루까지 들어갔습니다. 이닝이 끝날 수 있는 상황에서 최진행의 실책이 나와, 나왔고요. 초구를 받아 때렸습니다.
어,
이대호의 타구가 왼쪽 멀리 넘어갑니다. 이대호의 투런포. 실책이 부른 결과 결국엔 실점으로 이어지고 있는 한화이글스 롯데자이언츠는 선취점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. 야구는 이렇게 계속 바뀌잖아요. 타자도 바뀌고 투수도 바뀌고. 사 구 들어왔습니다.
아, 또 치네요.
스윙 삼진아웃.
거의 알구도 당할 정도로 왼손 타자들에게는 정말 킬러입니다.
그렇습니다. 주자 스타트 끊었고요. 들어왔습니다. 이렇게 세 타자 연속 삼진을 뽑아내면서
오,
오, 맞았어요. 민병헌이 몸에 맞는 공으로 일 루에 출루합니다. 초구를 걷어올렸습니다. 오른쪽으로 멀리 뻗어갑니다. 담장 쪽, 담장 쪽, 담장, 담장 넘어갑니다. 손아섭! 손아섭의 투런포! 두 점을 더 달아나고 있는 롯데자이언츠입니다. 오 강의 희망을 키워가고 있는 롯데자이언츠입니다. 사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. 오른쪽으로 밀어보냈습니다. 우익수 앞에 떨어집니다. 홈런 이후에 안타까지 이대호 선수의 방망이가 오늘 뜨겁습니다. 사 년 연속 백칠십 안타를 드디어 달성했습니다.
와, 오,
원볼 원스트라이크. 오! 맞았어요.
풀카운트 낮은 공 참아냈어요. 전병우가 볼넷 골라 출루합니다. 노볼 투 스트라이크 카운트. 사 구째 높게 떠올랐습니다. 이루수 정은원 잡아냈습니다. 양민재 선수가 오늘 한화의 두 번째 투수로 올라왔습니다. 높은 공을 밀어보냈습니다. 멀리 뻗어가는데 우익수 뒤쪽으로 뒤쪽으로 타구가 멀리 뻗어가요. 담장 쪽 담장 앞에서 잡았습니다. 제라드 호잉. 호잉만큼은 집중력 있는 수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
<laughs> 외야수가 됐다고.
오른쪽 잘 맞은 타구인데요. 라인 안쪽에 페어볼입니다. 민병헌은 일 루 밟았습니다. 이 루까지 질주하고 있습니다. 이 루까지 여유있게 여유있게 들어갔습니다.
아, 민병헌 선수 최근 정말 뜨겁네요.
네, 임준섭 선수를